천이백삼십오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날씨가 이제 가을 날씨 같습니다. 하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아침에 서희 초등학교 교사 사망으로 인한 교사들의 집단 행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아침 뉴스를 보니까 구월 사일이 월요일입니다. 집단 행동에 칠만여 명의 교사들이 동조한다고 이렇게 서명을 했다, 막 이런 얘기가 들리는데 가관입니다. 가관. 교사들이 자신들이 교원 노조가 지금 몇 개나 됩니다. 그런 노조의 힘으로 절제할 수도 없는 길로 막 달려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하는 말 교사들은 잘 듣고 거듭 반성해야 됩니다. 지금 현재 이 집단 행동을 이끌고 있는 교사들은 교사들의 역사, 교원조합의 역사, 이 교육운동의 역사, 교육사의 역사를 알고 있는지 제가 질문드리겠습니다. 한 십수년 전 학교에서 지금과 같은 교육 사건이 생긴, 그게 뭐냐, 일진 사태입니다. 일진. 학생들 사이에서 폭력이 난무하고 해서 학교에서 주먹 센 놈이 약자들을 괴롭히고 해서 아이들이 힘들어하고 다치고, 그래서 그때 부모, 학부모들이 피해 입은 학생 또 가해를 한 학생, 학부모들이 학교를 찾아다니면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대책을 세우고 할 때 청량리 모 중학교인가 정모 선생입니다. 일진에 자기가 해결사인 것처럼 찾아오는 학부모들을 어떻게 했는지 압니까? 우리 엄마 학부모들을 성추행을 했으면 성추행을. 그것도 한둘이 아니고. 그래서 그게 사회 문제가 되고 그중 엄마 한 분이 제일 먼저 성추행 당했다고 고소를 하고 시끄럽습니다. 어떻게 했는지 압니까? 권력이 다 일어서고 전교조가 똘똘 뭉치고 끝내 먼저 용기를 내었던 그 학부모는 이혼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학부모들이 그 투쟁을 못하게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선생은 그냥 선생을 했어요. 그런 인간이 그냥 선생을 했어요. 또 십수년 전임 한 십오 년, 십육 년 된 충청도 모 교장 선생님이 자기 제자가 학교에 교생으로 왔습니다. 얘야, 김 선생 커피 한 잔 타줄래? 예, 커피 한 잔 마시고 교장 선생님 돌아가셨어요. 왜 돌아가신지 압니까? 전교조가 선생에게 교장이 커피 심부름 시켰다 그래갖고 계속 압박하고 용 사과하라 그러고 집단 행동을 하다 보니까 교장 선생님이 세상에 이럴 수가 있나? 제자가 나에게 커피 한 잔 타준 걸 갖고 그 커피 한 잔 타주라고 말했다는 거 하나 갖고 나를 이렇게 모욕을 주고, 그래서 그 교장 선생님은 스스로 목숨을 끊었어요. 또 말씀드립니다. 십수년 전에 김상곤이하고 이 강노인 등등 학생 인권 조례 만들겠다고, 그 학생 인권 조례 안에는 임신 출산의 자유 막 별게 다 했어요. 학부모들이 분노가 아니라 놀랄 지경이었어요. 그 반대하던 학부모들은 지금도 학생 인권 조례 폐지하라고 십 년이 넘는 지금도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 인권 조례는 경기도 서울 통과됐습니다. 나머지 지역은 통과될 때 충청도까지 서울에서 내려가서 그걸 반대를 하고 막아낸 곳도 있었지만 큰 데는 다 뚫렸어요. 오늘날 교권은 그렇게 해서 무너졌습니다. 그때 교원 집단들 뭘 했습니까? 교사 집단들이 뭘 했습니까? 전교조가 앞장서서 했고 한국교총은 구경만 했습니다. 그래서 교사의 교권은 무너졌습니다. 학교 안에서 숱한 학생들이 교사들에 의해서 사랑의 매를 넘어서 폭력 수준으로 당할 때 학부모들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학교 안에 학생들의 교사에 의한 학생의 성추행이 수없이 일어나도 언론에 나오지도 않습니다. 왜? 언론과 권력을 전교조가 장악하고 있고, 교사들이 공교육을 다 놔두고 사교육 현장에 가서 학원 강사하고 수천만 원을 돈을 받고 그런 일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교사들이 반성합시다 하지 않습니다. 지금 학부모에 대해서 엄청난 집단적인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공격을. 내가 당신들에게 묻습니다. 당신들은 그때 뭘 했냐고. 교단이 망가지고 교육이 망가지고 할 때 당신들은 뭘 했냐고. 지금도 조리종사원들이 학생들의 교육권과 학습권을 다 내팽개치고 데모하러 나갈 때 교사들은 한마디 말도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당신들의 교육권, 학습권 다 무너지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래서는 안 된다고 교사 중에 말하고 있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그런 자들이 교육이 이렇게 망가지고 학습권과 교육권 이게 다 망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 한마디 안 하고 있는 이 교사 집단, 서이초 학부모 괴롭힘에 대해서 교사가 돌아가신 거, 그건 전 국민이 아파하고 있고, 그래서 국가도 나서고 해서 법을 바꾸고 이래 해보겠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칼을 빼서 한꺼번에 다 하라. 그리고 이만, 삼만, 지금 구만이 됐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아까 내가 열거했던 거는 빙산의 일각입니다. 빙산의 일각. 밑에 숨은 그 지저분한 것들은 수없이 많아요. 혀로 말 못할 사항도 상당히 많습니다. 왜? 제가 학부모 운동을 진하게 긴 세월, 십 년의 세월을 해왔기 때문에 그 교사들의 그 지저분한 것들을 수없이 접하고, 여교사의 남편이 제보하고 그 여교사의 자식이 제보하고 너무너무 많습니다. 민주노총 간부가 도망가다가 전교조 여교사 집에 숨겨뒀더니 민주노총 간부가 여교사를 성추행했어요. 그때 교사들은 뭘 했습니까? 숨겨준 것에도 얼마나 고마운데 그 숨겨준 여교사를 성을 착취한 놈이 그 인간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교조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그 여교사를 구해주지도 않았습니다. 그런 집단이 교사 집단입니다. 학부모들이 침묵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교사들의 행동이 지나칠 대로 과해질 때 학부모들 이름으로, 국민의 이름으로 분노해서 일어납니다. 저희들이 학부모 운동하면서 교사들이 하도 미친 짓을 너무 많이 해서 학교 안 보내기 운동을 하자. 충북교육청 청주에 가서는 그때 김병훈과 교육감이 학생 인권조례 통과시키려 할 때 우리 학부모들은 만약에 통과시키면은 학교 안 보내기 운동하겠다 그랬습니다. 학교 안 보내기. 교사들의 그런 비교육적인 행동으로 인해서 학교를 저버린 학생과 학부모가 너무 많습니다. 다 어디로 간지 압니까? 대안학교로 가고 유학으로 떠나고 홈스테이를 하고. 지금 공교육과 사교육 시장은 거의 제가 볼 때는 이백조 시장이에요. 이백조. 국가 예산이 세금으로 백조 정도 들어가고 일반 학부모가 쓰는 돈이 통계에 잡히지 않은 거 다 치면 백조 정도, 이백조나 됩니다. 대한민국에서 돈을 이백조나 쓰고도 불구하고 교육 소비자인 학생과 학부모 만족도가 가장 낮은 곳이 바로 교육 현장입니다. 이거 선생들, 교사들 반성해야 되지 않습니까? 세계에서 제일 큰 대우를 받으면서 교육 소비자인 또 교육 주권자인 학생 학부모들에게 만족도를 이렇게 주지 못하고 다 학원으로 가게끔 만든 이 교사 집단들 반성해야 되지 않습니까? 뭘 잘했다고 집단 행동을 한두 번도 아니고 서희초등학교 교사의 죽음을 정치적으로 그들의 목적으로 이용하고 있는 저 잘못된 교사 집단에게 저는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교육으로 일어선 나라고 교육으로 흥한 나라고 앞으로도 대한민국 미래는 교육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 교사들의 자질은 대한민국 미래를 열 수 있는 자질인가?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교사들은 대학원 수준의 이상의 학력, 학위를 갖고 그런 자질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 대부분의 대한민국 국민들이 대한민국 교사 이상의 학위와 지식을 갖고 있습니다. 아이들도 요즘 되게 똑똑해요. 아이들은 학생의 선생님의 등을 보고 배우고 선생님이 나를 사랑하는지 선생님의 지적 수준이 높은지 아이들은 다 압니다. 교원 임용고시만 패스되고 교사만 되면은 그냥 만만디 만만디. 이제 난 자를 사람도 없고 그냥 가면 돼. 공부 안 해도 누가 안 잘라. 교육을 잘못 가르쳐도 안 잘라. 심지어 정신병자가 돼도 자를 사람이 없습니다. 왜? 그런 교원을 퇴출할 수 있는 퇴출구가 없기 때문에 그랬어요. 퇴로가 없어요, 대한민국은. 교원평가 제도라는 것을 십삼 년 전인가 우리가 그때 그 반대를 하면서 만들어야 된다 만들어야 된다 어떻게 했는지 압니까? 교원들이 문제가 생기면은 연수만 갔다 오면 되게끔 해놨어요. 징벌도 없고 징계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어느 조직에서 잘못이 있고 함량이 능력이 이상이 있으면은 퇴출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한민국 교원은 그런 제도가 없어요. 그러면은 운 좋은 사람은 유능한 교사 밑에 자라, 운 나쁜 사람은 학생 학부모는 그런 선생님 밑에서 교육을 받으면은 교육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이 서울 교육 삼 구, 서초, 강남, 송파 이런데 학부모들이 지적 수준이 높잖아요. 그런 데는 선생들이 긴장을 합니다. 지켜보는 눈이 많기 때문에. 근데 저기 구로, 미아리 뭐 저런 달동네는 학부모들이 함께 맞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이 우리 아이를 잘 가르치는가 안 가르치는가 뭐 이렇게 관심을 가질 여유가 없어요. 맨날 가서 뭐 하는지 압니까? 전교조 운동하고 지금처럼 야 투쟁하러 나와 투쟁하러 나가고 그것밖에 안 해요. 그런 거 하다 보니까 변두리 학생들은 늘 소외받고 아웃사이드로, 교사들은 그래서 안 되지만 아웃사이드에 있는 아이들일수록 애정을 갖고 더 가르쳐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게 대한민국 오늘의 교육의 현실이다. 지금 데모를 주도하고 있고 데모 현장에 나가는 교사들이요, 교육의 역사를 밟고 학부모가 교사들을 괴롭힌 것보다 교사들이 그 삼십 년 전교조 팔십구 년 생기고 난 뒤에 얼마나 많은 교육 현장에서 학생과 학부모를 괴롭히고 끝내 교육의 질을 망가뜨리고 국가 교육의 질마저 다 망가뜨린 주범이 바로 전교조요. 그게 침묵했던 교사라는 것을 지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정부와 국회와 교육부에 맡겨놓고 교육 현장으로 돌아가서 제가 말했던 이런 걸 되뇌이면서 교육 현장에서 학습권과 교육권을 공격하는 그들과 싸워야 됩니다. 교사들이. 그리고 학생들에게 더 많은 애정을 갖고 학부모들에게 신뢰를 받을 수 있는 교사 집단으로 거듭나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 어젯밤에 우리 또 종창아재가 밤을 새웠습니다. 송아재 아침 일찍 와서 또 초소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